너무 아파. 너무 아파.
광장에서 비둘기에게 둘러싸인 이 여성. 영진 씨다.
내 목마르면 어떡하나. 제가 이제 노숙하면서 관찰했어요. 어떻게 보면 사람 못된 것보다 낫다는 모성애가 아주 지극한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 내일 봐요. See you again, 피조, 피스메이커. 안녕.
영진 씨는 숨진 희재 씨를 기억하는 몇 안 되는 사람이다.
머리는 항상 짧은 머리에다가 이렇게 항상 똑같은 작은 얼굴에 작은 체구니까 나이가 안 들어 보이는 거 있죠? 분통은 터지고 가슴은 아프지만, 네. 삼십육계 해야 돼요. 삼십육계. 눈도 마주치지 말고 피해버려야 돼요. 네.
그래서 영진 씨도 서울역에서 살지만 서울역에서는 잘 수 없다고 했다.
이 아래는 좀 위험해요. 맞아 죽는데. 그래서 거기서 내가 많이 위험을 느끼고 절로 올라간 거죠. 너무 잘 알아요. 어디는 사각지대다. 거기는 아무리 사람 때려 죽여도 나중에 폐쇄로 잡히질 않는다. 저기 잤어요. 저기 역사 2층. 밑에서 자다 하다 괴롭힌 당에 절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작년에 영하 20도 때 눈 보라치고 막 바람 쌩쌩 불 때 냉동실에 들어간 거죠. 영하 20도. 네. 근데 진짜 코 속이 딱딱딱 얼어붙었죠.
언젠가는 추운 거리를 벗어날 수 있을 줄 알았다고 한다.
고문 숫자 보면 길이 뚫리겠지. 연락에 연락에 하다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축적이 돼서 결국 자립이 되겠지. 천만의 만만 홍떡. 이 세상이 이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중노동이에요. 굶어가면서. 그런데 돈은 맨날 똑같아요. 하루 24시 해놓고 집에 와서 밥 먹는 거는 거죠. 그때 그래서 다리 지금까지 아파요, 무릎이. 네.
꿈은 가수였다고 한다.
한 소절만 불러주시면 백만송이 장미.
어떤 거? 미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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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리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여러 군데 있어요.
조금 가까워졌을까?
어디 그러면 안 돼요.
잠자는 곳에 함께 가자고 하자 그것만은 공개할 수 없단다.
옛날에는 버거집이 많았어요. 버거집 뭐 형.
오늘은 어디서 주무세요?
뭐 안양 쪽으로 갈 때도 있고. 예. 근데 그거는 좀 사생활이거든. <laughs> 좀 상상도 못할 때 잘 때도 있어요. 그런 거 가르쳐주면 또 <laughs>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알려주시면 위험해지니까. 아니,
아니 이제 나중에 보금자리가 없어지죠. 알면 그 사람들 가만 놔두겠어요? 거기서 자기 놔두겠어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나타난 한 남성 노숙인.
되게 사이코인데 사람 괴롭히는 사이코. 엄청 괴롭혀. 쟤는 앞으로 내가 이렇게 끊어요 다. 저런 애는 끊어요.
영진 씨는 서둘러 서울역을 떠났다.
그래서 조가 참 조를 집어넣는 게 참 좋네.
선생님 한마디 해주고 가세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밤사이에 잘되고 건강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Jesus Christ my King, our King.
Jesus love you.
See you again.
서울역 지하. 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 내려가 봤다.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 그저 뭐 정신병자처럼 고의로 행동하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진짜 정신병자를 그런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
만취한 남성이 이미 소란을 피우고 있었다.
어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저, 빨리 가봐. 가! 가!
아유, 아, 나간데 왜 당신 마음대로 내 맘을 하는 거야? 아!
밤이 늦어지자 술판에 노름판까지 남성들의 판이 깔렸다.
지름시키에서 그냥 잠바에다 장애도 칩하고 금장가는.
이 사이 홀로 앉아있는 여성, 74살 경순 씨다.
선생님, 저 여기 앉아도 돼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각자 자리가 정해진 이곳은 침범 금지 구역. 서울역 신입인 기자를 본 한 노숙인은 화를 내고
왜 여기 와서 여러 사람 사기를 치냐고. 내가 여기 지하철 주인이고 회장이야.
덩달아 또 다른 노숙인도 소리를 지른다.
오늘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나셨어?
돈 달라고 들어.
이 할아버지 게 있잖아요.
응.
그런데 끼어 있는 건 괜찮아요?
응.
이 소란 속 경순 씨가 자리를 지키는 이유는 따로 있었다.
아. 근데 왜 선생님은 여기 안 계시려고?
서울이 안 좋아해.
서울이 안 좋아하세요?
저기 왔다. 조금만요.
네, 네. 식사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저 아니에요.
하나 받으시지 그랬어요.
아니, 저 먹고 왔어요. 네.
그런데 가만 보니 걷는 게 불편해 보인다. 동상에 걸렸단다.
선생님 좀 찍어도 돼요?
예.
아, 예, 예, 예.
10개가 다 그래요. 얼마나 쑤시게 아픈지 몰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이거 밴드 말고 연고 같은 건 바르셨어요?
응.
근데 병원은 가셨어요?
안 갔어요, 아직.
왜 추운 거리에 있을까? 경순 씨도 길에 나오게 된 건 도박꾼 남편 때문이었다고 했다.
애들 셋하고 나하고 내 동생이 치고선 도망간 거예요. 그 재산을 다 갖고. 저는 안 해본 거 없어요. 간병인 했지. 파출부 뛰었지. 시간만 있으면 파출부 뛰었지. 안 해본 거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그래서 내도 대학가정 가니까
그럼 손주가 있으시겠어요?
있어요. 그런데 얼굴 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애들한테 꼼짝 못하는 게 지들 먹을 것도 못 해주고 그냥 오직 학비만 대주는 식으로 해갖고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걔들한테 10원 안 달해. 니들만 잘 살아라. 친정 어쩌고 뭐 이러면 우리 딸은 꼼짝 못하는 거야.
밤 10시가 넘자 경순 씨는 봉사자들이 준 밥을 챙겨 서둘러 떠날 차비를 한다. 그러면서 기자에게 떡과 핫팩을 나눠준다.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왜 아니? <laughs> 저 있어요. 선생님 저 있어요. 응, 응. 이제 가시려고요?
예, 가야죠.
잠깐만 저랑 같이 가요. 선생님은 오늘 어디서 주무세요?
서울역 떠나야 돼요.
왜 떠나셔야 돼요?
내 자는 데를 알으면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변두리로 나왔어요.
왜요? 왜 안 돼요?
그런 거 있어요.
오늘 밤 경순 씨의 행선지는 인천 주안역이다.
저희 어디서 주무시는지 따라가면 안 되는 거죠?
안 되지.
왜요? 비밀이에요?
<laughs> 뜨뜻해. 아직 안 식었더라고.
응.
응.
감사합니다. 잘 먹.
그 아저씨도 어디서 받은 거 거야. 그러면 이렇게 노나 먹어요. <laughs> 어느 사람이.
조심히 가세요.
네.
그렇게 경순 씨는 먼 길을 가고 기자가 내린 곳은 영등포. 이곳에 여성 노숙인은 어디에 있을까?